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GS가 GK 이 가격 이게 숫자가 나오는 게 말이 안 되는 가격이야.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이보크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6년 2월식으로 45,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봐. HDC도 사도 되고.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열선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5,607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